너무너무 기대되는 영화 나이브스 아웃을 보러 왔는데요. 재밌게 잘 보고 오겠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화이팅!
배우들 일단 연기가 너무 좋고요. 보면 볼수록 계속 뒤통수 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서 너무 재밌게 봤어요.
다니엘 크레이그나 크리스 에반스나 이런 배우들이 기존의 역할들에서 좀 더 이렇게 확장되는 좀 의외의 그런 면들을 보여주는 영화인 것 같았어요.
끝까지 범인이 누구인지 모를 것 같고 아마 범인 못 맞추실 거예요. 기존 미스터리 문법을 좀 파괴한 영화거든요.
전혀 의외의 방식으로 사건이 해결되는 아주 약간의 유머와 약간의 영리한 장치들, 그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이용해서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고 봤습니다.
인테리어나 패션 같은 경우가 정말 눈에 띄었습니다. 컬러감이라던가 성격 자체를 이 옷으로 스타일로 표현하는 게 정말 인상 깊었어요.
밀실에서 벌어진 추리 영화인데 그 장르에서 제가 본 것 중에 가장 최고인 것 같아요. 스토리의 그 창의성이 너무 놀라웠습니다.
완전 예상 못할 방향으로 이끌어간다는 점에서 굉장히 놀랍고 굉장히 즐거운 영화였다고 생각합니다.
영상미라든지 아니면 캐릭터마다 어떤 직업에 대한 어떤 스타일링도 볼 수 있는 것 같고, 저처럼 이제 마블 팬인 분들, 옷에 관심 있는 분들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그 순간에 아마 딱딱딱딱 퍼즐이 맞춰지는 그런 기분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퍼펙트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영화 나이브스 아웃 추천합니다.
강력 추천입니다.
나이브스 아웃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나이브스 아웃 파이팅입니다.
The night of his demise, the family gathered to celebrate your father's eighty-fifth birthday.
You mean if someone killed him?
라이언 존슨 감독.
Everyone in the family has possible motives.
That's some heavy-duty conjecture. 미스터리 추리 스릴러의 신세계.
Waiting for the big reveal.
All of them lied to me.
You know something. Spill it.
I think you have something you want to tell me.
나이브스 아웃. 십이월 사일 대개봉.